자, 보자. 문제에서 어떻게 됐냐면 현재 일 번 음, F, F 어, F dot, F dot 에프 일 구하라 했어, 지금 현재. 자, 그러면 얘는 지금 하니까 바꿔주면은 어, 이게 일이지? 자, 이런 식으로 바꿔줘야 돼. 맞습니까? 자, 그러면 문제는 지금 어떻게 되냐면 얘가 y는 x 그래프가 되고 이 그래프가 뭐가 되는 거야? Y는 에프엑스 그래프가 되는 거야. 자, 이렇게 돼 있지, 지금 현재. 자, 맨 먼저 뭐부터 해줘야 돼? 일부터 해줘야 되겠지. 자, 여기 일 있어 없어? 엑스 일 있어 없어? 있지? 자, 들어가자. 엑스 일 들어가니까 자, 우리가 지금 에프엑스로 들어가줘야 되거든. 자, 그러면 에프엑스로 들어가면 뭐가 되는 거야, 지금? 잘 봐. 계산식 잘 나와. 일일 때 에프엑스 값을 갖다 대입시키니까 뭐가 나와? 에프엑스에서 y 값은 뭐야?
B.
A가 나오지. 자, 그럼 여기는 먼저 뭘로 바꿔줘야 돼? A로 바꿔줘야겠지. 는 F, F, 음, 이렇게 바꿔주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결국 x 값이 다시 뭐가 됐어?
A.
결국 x 값이 또 a가 됐다고. 지금 말하자면 얘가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온 거야, 지금. 이해가니? 자, 처음에 봐봐. 일일 때 에프엑스식 같지? 에프엑스의 y 값은 a지, 그치? A를 다시 이 a가 여기 들어오니까 이 a가 이렇게 이렇게 다시 들어와가지고 x 값이 됐다고, 지금. 이해가십니까? 자, 그럼 얘는 다시 어떻게 해야 돼? 어느 식에서 다시 a를 갖다 대입시켜야 돼.
F X.
그치? 이 에프엑스, 이 에프엑스에다 다시 a를 갖다 대입시킨다고. 그럼 뭐가 되는 거야, 다시? Y 값은 b가 돼버리겠지.
B.
이렇게 해서 b가 돼버린다고. 그럼 너는 뭐가 되는 거야? 에프비가 돼버린다고. 이해가니? 자, 그러면 다시 여기서 y 값이 나왔지만 다시 이렇게 와가지고 또 이렇게 와가지고 결국 얘가 뭐가 된 거야? x 값이 돼버렸잖아, 지금 또. 그치? 자, 그러면 에프엑스의, 에프엑스에서 엑스비 값일 때 y 값은 뭐가 나와?
C.
그치? C가 나오겠지. 맞, 그치? 내가 좀 잘못 적었는데 C가 나와. 알겠습니까? 그래서 얘 답이 C. 이렇게 튀어나온 거라고. 그러니까 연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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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시켜가지고 답이 나온 거야. 자, 다시 할게. Y 값이지만, Y 값 A가 나왔지만 다시 여기로 가면 뭐가 되는 거야? X 값이 돼버린다고. 그래서 다시 여기서 B 값이 Y 값 되지만 다시 또 에프엑스 갖다 하면은 다시 뭐가 되는 거야? 또 X 값이 되고 이렇게 들어간다는 얘기야. 자, 그러면 반대로 찾아가는 것도 나와.
그냥 바로 적을게. 문제. 음, 이인 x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어. 자, 자, 우리는 지금까지 하나하나 해가지고 했는데 결론이 먼저 나와버렸어. 그치? 결론이 나왔으니까 여기가 뭔지 알아 몰라? 모르지? 모르면 뭘로 해줘야 돼? 치환해줘야 된다고. 미지수를 놔야 돼. 이 자체를. 그래서 에프티는 D로 계산하자고. 이해가니? 자, 그러면 F, 이 에프엑스식에다가 뭘 갖다 대입시키니까 D값이 나왔을까? 뭘 갖다 대입, 대입시키면 C값이 나왔을까? C, C겠지 당연히. 그치? 자, C를 갖다가 대입시켰다니까 어떻게 됐어? Y값 D가 나왔잖아. Y값 D가 나온 X값은 뭐라고? Y값 D가 나온 X값은 이 그래프에서 찾아보니까 뭐가 되는 거야? C가 되잖아. 이해가니? 자, 그러면 T는 결국 뭐가 되는 거야? C라는 거 우리가 알 수가 있지. 이해가니? 자, 그러면 다시 우리 에프엑스는 뭘로 놓은 거야 지금? 이 에프엑스는 뭘로 놨어? T로 놨잖아. 그러니까 에프엑스를 T로 놨다고 지금. T가 뭐였다고? C였다고. 그럼 에프엑스가 C라고. 자, 여기서 뭘 갖다 대입시키면 Y값 C가 나왔어. C잖아. Y값 C 나왔잖아. 맞아 아니야? 뭘 갖다 대입시키면 C가 나왔어?
B.
그치, B지. 그래서 여기는 답이 X가 B가 되는 게 답이 되는 거지. 이해가니? 음. 와우. 하나만 백이십육 번 해봅시다. 음. 풀어보세요. 자, 보자. 이 문제는 나오면 절대적으로 서술형 문제야. 알겠니? 자, 먼저 이 그래프, 이 그래프가 지금 두 개로 돼 있어. 두 개로 돼 있지. 한 개가 아니야. 뭐, 뭐로 돼 있어? 여기서 하나, 여기서 하나. 이렇게 두 개로 이루어져 있다고. 알겠니? 그럼 다 구할 수 있어야겠지, 당연히. 당연히 다 구할 수 있지. 이거 중학교 일 학년 때 다 했던 문제지. 단, 우리가 지금 고등부로 하니까 얘를 뭘로 바꾼 거야? 범위를 제한시켜서 구하는 것뿐이잖아. 그치? 자, 철아. 여기서부터 요 그래프만 얘기해봐. 에프엑스는. 요 그래프만 얘기해보라고. 안 들려. 크게 얘기해. 날 보면 부끄럽니? 얼굴이 빨개지니? 좀 크게 얘기해줄래? 요 그래프만 얘기해줄래? 그럼 힘들어? 그러면 다시 해줄까? 중학교 일 학년 때 그래프 해줄까? 쭉 해가지고 이게 일일 때 이야. 이 그래프.
아,
자, 아홉. 자, 민주.
이엑스.
y는 이엑스. 그치지? 그치? 어, 뭐 플러스 소리 진짜. 야, 기울기 공식 뭐야? x 증가하는 게 y 증가량이지. x 일만큼 올라갔을 때 y 이만큼 올라갔을 때 당연히 기울기 이겠지? 자, y절편 어디 지나가고 있어?
영.
원점 지나가고 있지. 그러니까 y절편 뒤에 플러스 b가 있어 없어?
없어요.
없지. 그냥 얘는 이엑스가 되겠지. 단 어디서 어디까지 가는 거야? 얘는 범위가 영에서부터 x가 일까지 들어가겠지. x가 영에서부터 일까지잖아. 요까지만 있잖아 지금. 그치? 두 번째 얘를 구해야겠지. 자, 철아, 만회할 기회를 줄게. 이 그래프는 뭐지?
X 플러스 이.
어?
X 플러스 이.
x 플러스 이라고? 와우. 유형. 이 그래프는 뭐야?
에프엑스는요?
어, 에프엑스는 이지. 뭐냐, 중학교, 좀 해, 집에 가서. 이 그래프 아니야, 지금. 이 그래프를 어디서 어디까지만 딱 한 거야, 지금. 딱 끊어서 여기서 일부터 이까지 요 구간만 딱 한 거 아니야, 지금. 여기만 지금 해가지고 요렇게 갖다 대입시킨 거야. 요, 여기만 지금 갖다 적어놓은 거 아니야. 그럼 얘는 y는 이가 되는 그래프고, 원래 식은 이렇게 돼 있었겠지. 맞아, 아니야? 그러면 x가 어디서 어디까지야? x는 일에서부터 이까지가 될 거 아니야. 식을 이렇게 만들 수 있어야 된다고. 이해가십니까? 어. 자, 얘는 쉽겠지. 자, 기회 한 번 더 줄게. 지엑스식 불러줘. 넌 맞출 때까지 내가 계속 좀 들어갈 거야. 어.
마이너스
그렇지, 마이너스지. 이, 사, 공이니까 사, 삼, 오 지나가면 마이너스가 나와야지, 기울기가. 마이너스.
X.
x, x 증가량 이, y 증가량 이니까 이분의 이니까 일이 되고, 그치? 다음, 플러스?
이.
그치, 끝났지. 자, 얘는 어디서 어디까지야? 범위가.
저요?
어.
아, 음, 영에서 이.
영에서부터. 그치, 영에서부터 이까지. 영에서부터 이까지 줄 거야, 지금 있지, 그치? 어. 어. 이거 식 바로 안 나온 학생 있지? 미적 포기해, 그냥. 미적은 기본적으로 함수가 다 이 머릿속에 있어줘야 돼. 어디까지 있어줘야 하면 삼차함수까지 있어줘야 돼. 삼차함수는 이 학년 올라가면 배워, 알겠니? 그럼 그 전까지는 뭐가 있어줘야 돼? 일 차 상수, 이 차 함수가 모든 그래프가 식 보자마자 아 이거는 뭐, 이거는 뭐 이렇게 탁탁탁 튀어나올 정도가 돼야지만 미적을 할 수가 있어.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식 이렇게 튀어나왔어. 자, 얘 어떻게 하래? 에프엑스식을 어떻게 하라고? 다시.
G X I
에프엑스가 뭐라고?
G X I
어, 지엑스에다가 갖다 대입시키라는 얘기겠지, 당연히. 자, 그럼 갖다 대입시켜 봅시다. 갖다 대입시키니까, 자, 이거 뭐 대입시킬 게 있어, 없어? x가 없지? 그럼 얘는 못 대입시키는 거야. 알겠니? x가 없으니까. x 못, x 있는 것만 갖다 대입시키자. 그러니까 여기는 뭐가 되겠지? f의 에프지 x는 얘야. 자, 다시 이 마이너스 x 플러스 이가 될 거야. 맞습니까? 여기는 뭐야? 그냥 이가 되겠지. 단, 주의할 점이 있어. 뭘 주의할까? 뭘 바꿔줘야 되지? 여기도 x가 있어, 없어? 여기가 x가 있는데 우리 여기다 갖다 대입시켰지. 맞아, 아니야? 근데 여기도 x가 있어, 없어? 여기도 갖다 대입시켜야 돼. 그러니까 애들이 서술형 쓸 때 여기는 갖다 대입 안 시킨다고. 알겠니? 여기도 갖다 대입시키니까 결국 영은 해가지고 x 대신에 뭘 갖다 대입시키라고?
이.
누가 이라고 그랬어?
아니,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그치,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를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를 갖다 대입시키라고.
플러스 이.
이렇게. 자, 밑에도 똑같이 어떻게 해줘야 돼? 여기는 변한 게 없지만, x가 없어 변한 게 없지만 여기는 어떻게 해줘야 돼? 똑같이 여기도 일하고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이 이렇게 해줘야 된다고. 이해가십니까? 자, 그러면 정리 들어가면 되겠지. 정리 들어가니까 얘는 뭐가 되겠어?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가 되겠네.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가 될 테고, 얘는 변함 있어 없어? 없겠지. 이가 되겠지. 여기는 뭐가 되겠어? 음, 아, 마이너스 이부터 갖다 넘기자. 알겠? 이, 마이너스 이부터 하면 되겠지. 이렇게 돼야, 어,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럼 얘는 어떻게 되겠어? 다시 크로스 곱셈으로 하면 되겠지. 마이너스 x 없으려니까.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야? 범위 이렇게 하나 나올 테고. 맞습니까? 여기에는 똑같이 해주니까 어떻게 되겠니? 역시 마이너스가 크로스 되니까 나와 안 나와? 나오겠지. 자, 그럼 끝났어. 얘와 이거일 때, 이거일 때 이렇게 된다고. 그럼 어떻게 해주라고? 문제에서는 어떻게 하랬어? 이렇게 나왔으니까. 얘를 갖고 그래프를 다시 그리라고. 그래프 그려야겠지, 다시.
자, 우선 얘부터 하자. 영부터 일까지니까 x가. 그치? 그럼 영부터 일, 이 이렇게 써. 영부터 일부터 이까지 어떻게 하라고? y가 뭐야? 이잖아. y 이잖아. y 이니까 이렇게 가, 안 가? 가겠지? 이. 근데 어디서 어디까지만 필요한 거야?
음,
여기서 영에서부터 일까지, 여기까지만 딱 필요한 거라고. 이해가니? 영에서 일까지만. 다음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야. 마이너스, 자, 그럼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니까 얘는 어디를 지나가야 돼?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니까 이렇게 지나가겠지? 마이너스니까, 기울기가 마이너스니까 제이 사분면, 제사 사분면 지나가야 되고 또 어디를 지나가야 돼? 여길 지나가야 될 거야. 사를 지나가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잘 봐. 그래프를 그릴 때 이렇게 그리는 놈도 있어. 안 돼. 왜 안 되지?
X죠.
왜 안 되지? 자, 내가 봐봐. 내가 그래프 그렸어. 자, 이렇게 그래프 그렸어. 틀렸어. 왜 틀렸지?
안 맞나.
안 맞아. 그래, 정답. 얘가 안 맞아. 지금 봐봐. 얘가 지금 일이고 일 나왔어, 안 나왔어? 이렇게 일, 일 나왔어, 안 나왔어? 연결됐다는 뜻이야. 그럼 이 그래프는 정확히 따지면 어떤 그래프가 돼야 돼? 사를 지나가면서 여기를 지나가야 돼. 이해가니? 자, 그럼 그래프는 어떤 모양이 돼야 돼? 이런 모양이 돼야지. 이해가십니까? 근데 어디서 어디까지만 필요한 거야? 다시 어 일에서부터 이까지만 필요하고 일에서부터 이까지만 필요하고. 그러면 밑에 있는 놈 얘네들은 필요해, 안 필요해? 이렇게 안 필요하지. 필요해, 안 필요해? 안 필요하다고. 얘네들 필요 없다고. 이렇게 어 요까지만 필요하다는 얘기야. 그래프는 이렇게 나온 게 끝. 이해가십니까? 자, 기대되고 기대되지. 백이십칠 번 한번 해봅시다. 다시 한번 안 찍고 있어. 아. 자, 에프엑스, 지엑스 두 개 그려놓고, 자, 이 얘기는 에프엑스 그래프를 지엑스 그래프에다 갖다 대입시키라는 얘기니까, 자, 에프엑스 그래프를 먼저 만들어줘야 되는데, 에프엑스 그래프는 일 사분면 제삼 사분면 지나가니까 기울기는 양수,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기울기니까 x 증가량 이, y 증가량 일이니까 이분의 일. 자, 뒤에는 y 절편이 와야 되는데 x축에 만나는 점이 y 절편이니까 마이너스 일. 범위는 어디서 어디까지? x 범위는 영에서부터 이까지, 영에서부터 이까지. 요렇게 식이 에프엑스 식이 하나 나오고, 지엑스 식은 지금 몇 개야? 두 개가 나오지. 지엑스 식은 지금 두 개야. 뭐 뭐 두 개 나와 지금? 마이너스부터 영까지 범위가 하나 나오지. 자, 그럼 얘는 실제적으로 어떤 그래프야? 이런 그래프야 지금. 식.
마이너스
마이너스. 너 말고 우리 철학 맞출 때까지 계속 한다 했잖아. 음. 범위는 자, y절편은 뭐야?
영, 영,
그치, y 그래서 안 쓴다고. 알겠어? 자, 범위는 어디서 어디까지?
마이너스 영에서
지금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영까지. 잘했어. 그럼 여기는 해보자. 실제로 이런 뭐 이런 그래프지.
마이너스
여기는 뭐라고? 그렇지, x지. 범위는 영에서부터. 이제 할 줄 아네. 아, 진짜. 자, 이렇게 된다고. 얘를 어떻게 해주라고? 여기다 갖다가 대입, 대입. 즉, 조건 범위까지 다 갖다 대입시키라는 거야. 지금 이 말은. 알겠니? 자, 식뿐만 아니라 범위까지도 x 범위까지 갖다 대입시켜야 돼. 이제 갖다 대입시키자. 그러니까 얘는 지금 어떻게 나와야 돼? 두 개 나오겠지, 당연히. 그치? 자, 두 개 나오니까 뭐라고?
선생님, 기울기 왜 이분의 일이에요?
여기?
네.
어, 아니구나. 이분이 아니구나. 잘못했다. 잘못했다. 야야야야야. 아니다, 아니다. 잘 봐라. 잘 봐. 얘 이분이 아니야. 어, 선생님 잘못했다. 어, 기울기 얼마야?
일.
일이지. 어, 선생님 잘못 봤어. 미안해. 일에서부터 이까지 증가한 거야. 맞아, 아니야? 여기서 요 구간만 지금 따져야 된다고. 알겠어? 여기서 요 구간만 따지면은, 자, 여기서 이렇게 따지면 뭐가 돼? x는 일에서부터 이까지, y값도 영에서부터 이까지 일이야. 알겠습니까? 어, 선생님. 잘 찾아냈어. 알겠어? 자, 그럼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지? 자, 갖다 대입시키자. 그러면 얘는 우선은 얘부터 갖다 대입시키겠지. 음. 여기 나오겠지, 당연히. F, G부터 써야지. G. 어, 잠깐만. 이게 반대했네. 이렇게 들어가야 돼. 미안. 어, 십이 이렇게 됐네. 그러면 에프엑스를 지엑스 갖다 대입시켜야겠네. 얘를 여기다 갖다 대입시키자. 갖다 대입시키니까 뭐가 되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 될 테고, 범위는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일, 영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여기도 얘네들을 여기다 갖다 대입시키죠. 그럼 x니까 그냥 x에다 x 마이너스 갖다 대입시키니까 그냥 x 마이너스 일 될 테고, 범위도 x 대신에 x 마이너스 갖다 대입시키고 일 될 거라고. 자, 그럼 식은 여기는 뭐가 되겠어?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이렇게 나오겠지? 여기는 그냥 x 마이너스 별 계산할 거 없고, 여기는 플러스 일씩 더해주면 되겠지. 그러면 이렇게 하나 나오겠지? 여기는 아이고 일 더해주니까 여기 영이 일이 되겠지. 여기도 지금 x 마이너스 일을 x로 바꿔 이게 될 거 아니야. 그럼 여기는 일이 되고 여기는 이가 되겠지. 자, 끝났어.
다 잘 나오지? 자, 얘 그려보자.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야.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니까 일을 지나가겠지, 지금. 그치? 마이너스 x니까 마이너스니까 제이 사분면 제사 사분면 지나갈 테고. 근데 범위는 어디서 어디까지야? 영에서부터 일까지라고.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되겠지, 이렇게. 이해 가니, 안 가니? 자, x, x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여길 지나가겠지? 이렇게 지나갈 거라고. 근데 범위는 어디 어디까지? 일부터 이까지라고. 그러면 일부터 이까지니까 여기서 이까지. 그래프 모양은 이렇게 나오는 거지. 이해가니? 할 수 있겠어? 자, 잘 봐. 칠판 보지 말고 니네가 스스로 할 줄 알아야 돼. 알겠니? 어. 서술은 반드시 나오니까 반드시 소화시켜.